<laughs> 이야.
아니, 줄을, 야,
한 20m 그냥 먹으래. 그냥 먹었어. 와메.
20m 남고 다 풀었어요?
10m 풀고 다 나갔어, 지금.
아, 10m 남기고 다 풀었다고?
<laughs> 뭔 놈의 잉어가 씨 힘 이렇게 좋아. 얼마짜리 나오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근데 갑자기 또 얘가 또 앞으로 달려오네, 또. 아, 참.
달려와요?
달릴 때는 엄청 달리면서.
그거 지금 몇 호죠? 견지대?
1.95.
1.95? 수천화대?
수천화 때 1.95.
아, 운경 선배님 수천화대 1.9.
웅계사면이니까.
야, 10m 남기고 다 풀었어요?
순식간에. <laughs> 20m에서 이제 건 다음에 그냥 한 40m 그냥 확 풀어버려, 그냥. <laughs> 야. <laughs>
아, 줄 감은 거 소용이 없네. 다 풀어서.
지가 다 풀어. 어떻게 되는 게. 야, 이거 봐. 야. 어마무시하다, 어마무시하다, 진짜. 야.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그냥 저기서 놀아, 애가. 야. 아따.
야,
그냥 뭐, 이제.
어떻게 또 40m를 넘게 푸냐?
<laughs> 애가 아직 안 와, 이제. 오. 야. 아, 라인 빨리 해줘야지.
여울 타고 힘쓰네.
안 하면은 또 이거 라인.
아, 여울을 타서 힘쓰네.
그러니까, 아. 아니, 아까 서로 들어오더니 갑자기 여울 타버리니까 그냥 뭐. 아우, 안 와. <laughs> 힘들어 죽겠네.
아, 여울을 타서.
아, 이것도 띡 하는 거 보니까 뭐 하나 걸린 것 같은데, 뭐 스친 것 같은데.
바위에?
아씨. 아, 지금 들어오네. 지금 뭐 걸린 것 같은데. 아, 뭐야, 이거. 아, 칙칙거리는데, 이거? 미치겠네, 이거.
아, 바위나 어디 걸렸을 수도 있어. 여기 바위가 커.
그러니까 칙칙거려.
어우, 사이즈 큰 거 같은데 이거.
제압이 안 돼, 지금. <laughs>
아, 랜딩을 잘 하셔야지.
아니야, 랜딩의 문제가 아니고 제가 힘을 써서 그래. 힘을 써서 그래.
힘을 써서요?
나보다 아직 노련한 놈이야. 어? <laughs> 나보다 노련한 놈이야, 노련한 놈. 나도 루치 랜딩은 하지, 아니, 루치 아니, 잉어 랜딩은 아직 좀 하는데 제가 아직 힘을 잘 쓰네. 응? 아, 이거,
아, 랜딩을 못 하니까 지금 뭐 이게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 거야.
아, 야, 잉어, 너 빨리 와, 일로 와. 씨, <laughs> 나 혼나게 하지 마. 어? 아, 야, 몰라.
힘을 왜 이렇게 써요?
손목도 힘들어. 손목도 아파, 지금. 안 들어와, 얘가.
아니, 1.95면은 약대는 아닌데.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와. 아, 이러다가 또 갑자기 또 한 20m 풀고 나가는 거 아니냐 모르겠어.
아, 그러면 안 되지.
응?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저 밑에서 여울을 타서 그렇구나.
아니야, 내가 봐서는 여울 타는 문제가 아니고, 잉어가 큰 거 같아.
예. 큰 거 같다고요? 아니, 덩치는 선배님이 더 크잖아요.
덩치는 크는데, 물속에서는 제가 덩치 더 힘은 더 쓸 것 같아, 나보다.
예. 물속에서는? 아, 선배님 수영 잘 못해요?
나 원래 못해.
그래요?
맥주병이야, 맥주병. <laughs> 그래서 구명복을 항상 착용하잖아.
예, 구명조끼 입으면 안 죽어요.
안 죽어?
예.
어이. 그래서 항상 입고 있잖아. 아무리
야, 얘 힘 잘 쓰네.
혹시 이거 팔자 아니야? 어? 또 모르지 또.
아, 작은 녀석인데 여울 타고 힘을 유독 잘 쓸 수도 있어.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어?
예. 어우, 얘 까딱까딱 거리네. 어우.
그러니까.
야.
아니, 점점 또 이렇게 들어가 또 이제 서로 서로 들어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봐서는 또 이제.
아, 서로?
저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laughs> 오른쪽으로 서서히 가는 거 보니까,
힘을 쓰네. 안 오네.
안 와.
아, 선배님 그 아령 같은 걸로 좀 팔 좀 근육을 좀 키우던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렇게 하려고 내가 아직, 어? 쟤 하나 때문에 운동하라고, 그런 운동하라고? <laughs>
어우, 야, 땡기는 것도 쉽지가 않네.
야, 나 여태까지 랜딩 중에 있잖아.
예.
이렇게 힘든 거 처음이야.
<laughs> 안 와요?
안 와, 안 와. 안 와.
어우, 까딱까딱 하는 거 봐, 견지대.
야.
들어.
여태까지 힘 중에 제일 나아. 이거 잡아댈 때가 시간 좀 봐줘, 100씨. <laughs> 야. 야. 어휴. 아니, 두 손으로 해야 돼, 두 손으로 해야 돼, 내가. 어떻게. 어? 어떻게 두 손으로 랜딩을 하냐고. 비는 것도 아니고. 나와주세요 하면 비는 것도 아니고.
무게감이 있어요, 좀?
아유, 어마무시해, 지금.
줄도 그냥 뭐, 앞에서 물어서 10m 남기고 다 풀 정도면 힘이 장난 아니네.
그러니까.
멈추질 않네.
아, 이제, 거꾸로 먹는 것도 없어. 얘는 어떻게 되는 게. 어?
그 줄 몇 미터 감겨 있어요?
지금? 이거 65m.
그게? 65m? 그럼 줄은
근데 거의 뭐 한 60m 이상을 풀어버렸으니 거의. 한 55에서 60m 사이 풀었어. 꽁으로 들어온다. 꽁으로 들어온다. 아, 아니네.
아니?
에이. 꽁으로 들어올 줄 안 들어오네. 아.
앞에 오네, 앞에 오네.
그나마 앞에 오네. 아, 고맙게. 고마워. <laughs> 다행히 이제 서로 들어가서 그런가 봐, 이제.
아, 서로 들어왔어요, 이제?
서로 들어왔어, 이제.
아,
아, 꽁으로 먹었다. 10m. <laughs>
10m 먹었고.
그렇지. 지도 아주 힘들지. 어?
자기도 힘들죠.
당연히 꽁으로 들어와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제발. 나가지 마. 야, 서로 가만히 있어. 힘들어 죽겠어. 들어가. 들어가, 씨.
쉽게 안 오네.
들어가. 빨리 서로 들어가. <laughs>
쉽게 안 와.
빨리 들어가, 씨. 그렇지. 아, 들어갔다, 이제. 아. 아이고, 어어어.
제발 파줘. 어? 잉어님 봐주세요.
거의 많이 왔네요.
어?
거의 많이 왔어.
아, 봐주세요. 이제 힘들어질 것 같어 이제요. 잉어님 제발 좀 봐주세요. 저 좀.
야, 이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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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세요.
야.
아, 미치겠네 진짜 이거. 아우, 나 오늘 잠 아직 잘 오겠다 진짜. 와, 땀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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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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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여울 타지 말고.
그래도 멀리는 안 가네.
어. 아,
아니, 한 손으로 멋있게 해야지. 이게 두 손으로 뭐야, 이게.
아니야, 빌고 있는 거야 지금. 제발 좀 오라고. <laughs> 아니 어떻게 좌측으로 갔다 우측으로 갔다 왜 그래. 그냥 오지 왜 그래. 나 좀, 아, 잉어님 좀 와주시면 안 될까요? 좀. 저기 있잖아. 저기서 가만히 있네 또. 아,
아, 여울에 박혀서 가만히 있어요?
어, 앞으로도 가고 가만히 있네 거기서. 야, 어,
여울을 타네, 얘가.
여울 타서 이렇게 힘든 거야 원래?
예, 여울을 타니까.
아,
일단 몸무게가 있잖아.
그런가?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쟤도 힘들 텐데 지금. 아,
그렇죠. 그러니까 빨리 지치는 사람이 지는 거야.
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얘는 더 힘들 텐데 지금. 어우, 잠수함처럼 위로 딱 떠서 쫙 오는데?
그래요?
10m에서 줄다리기 하네 이제부터 이제.
아, 10m?
거기서 왔다리 갔다리 하네 지금 계속. 아, 또 신중 모드로 들어가야 돼 이제. 안 놓칠라 그러면은.
신중하게 해야지.
그럼 신중 모드로 가야 돼, 신중 모드로. 어.
이렇게 힘들 줄 몰랐다, 진짜. 아, 얘는.
힘을 너무 쓰는,
얼마짜리 나오려는 거야, 대체. 아.
힘을 너무 쓰네.
그니까. <laughs> 자, 앞에 오니까 또 힘쓰네, 또. 아.
기본적으로 가까이 오질 않는구나.
그니까. 여기 서로, 서로, 서로 들어가겠다, 안 됐다.
예, 서로 들어와야 돼. 선배님 서로 들어와야 돼. 커, 커, 커. 커, 커.
어우.
예, 서로 들어와야 돼.
어우.
서로 들어와야 돼. 커, 커. 크네. 이거 여울에서 힘싸움 할 게 아니네. 크네.
아, 힘들어.
예.
얘하고 괜히 힘싸움 했네. 아.
이거 선배님 마지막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이거 마지막 한 방만 치면 줄 나갈 것 같은데.
그래?
예, 크네.
그러면은, 오.
어우, 크다, 크다, 크다.
입을 봐서는, 어휴.
어우, 크다, 크다, 이거. 야. 야, 크다, 크다. 와. 우와. 야, 크다.
아야야야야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크다. 크네.
어마무시하네.
크네, 크네.
우와메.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우와메.
야, 이거 팔자 나오겠다.
우와메. <laughs>
선배님, 잠깐만, 이거 들어봐요. 야, 이거, 와, 이거 팔자 나오겠다.
화재 나오고 갔어?
들어봐요, 들어봐, 들어봐.
이야.
아, 들어봐요, 선배님. 아, 한 손으로 번쩍 들어야지.
<laughs> 아, 못 들어, 한 손으로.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려운 걸 시켜. 잠깐만. 아이고. 야야야야. 야. 아유.
두 손으로 들어야 돼요? 와, 크다.
어유. 어유.
야.